안녕하세요. 하이로우 하교수입니다. 자, 오늘 시드 60 준비했고요. 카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A로 왔네요. 와, 영어 진짜 많아서 숫자 나오는 건 맞긴 한데 2, 3에 4, 5, 9도 있네요. 이거는 38 바로 노릴게요. 30 가겠습니다. 좋아 보여가지고 4, 5 없고 4, 5에 6, 7, 8, 9 4, 5만 없네요. 38 그래도 노린 건데 나이스. 3으로 왔네. 지금 2, 3은 좀 있거든요. 이거 바로 그냥 하이에 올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자리가 너무 좋잖아요. 하이에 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2하고 3 많아가지고 지금 현재 4, 5 없기도 하고요. 영어 좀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영어로 왔네요. K로 왔네. 자, 이러면은 여기 로우 자리도 좋죠. 영어 지금 진짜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앞쪽에 진짜 많이 몰려 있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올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자리가 좋아가지고 안 갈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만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세게 보시는 분들 지금 많네. 지금 이게 맞거든요. 일단 5로 왔고 이러면은 2, 3에 4 없고 5 이제 같이 올라갔다 들어온 거고 4하고 6, 아 6은 있구나. 4, 7, 8, 9, 5. 4만 없네요. J, Q, K, A. 이제 Q도 나가네요. 4하고 이러면 Q 없습니다. Q 방금 나간 거고 4는 가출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영어 많이 나와갖고 여기서 로우 하나 더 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당연히 근데 올인은 갈 수 없죠. 32만원 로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드 60줄이었는데 나이스. 5로 왔다. 진짜 잘 갔다. 자, 시드 128까지 올라왔습니다. 아직 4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건드리긴 조금 그렇네요. 한 턴 일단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목이니까 좀 천천히 해서 세 배목 빠르게 만들어 봅시다. K로 왔네. K로 온 건 좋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A 두 개에 K는 하나, 둘, 이제 세 개째네요. 이러면 로우 굉장히 좋은데. 와, 로우에서 승부 봐야죠. 그건 너무 좋아가지고, 나이스. 안 갈 수가 없는 그런 자리잖아요. 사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A 지금 두 개 깔려 있고 K 세 개, 그죠? 세 개인가? 그죠? 깔려 있어가지고 안 갈 수가 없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자리가 좋을 때는 확실하게 승부 봐줘야지 시드 빨리 올릴 수 있으니까 간 거고요. 여기서는 지금 7 나와갖고 어쨌든 확률 반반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쉰 건데, 와, 여기서 K를 또 줘? 근데 이거 로우 때리고 싶긴 한데, 아, 이거 조금 쎄하긴 한데 잠시만요. K 다음 A 나온 게 하나 있긴 하네요. 역배 10배짜리. 이러면은 그래도 가야죠. 어쨌든 로우가 좋은 건 맞으니까. 영어 진짜 많이 나오긴 했다. 나이스. 아, 이거 씨, 한 번에 <laughs> 때릴 걸 그랬네요. 아, 시드가 그죠? 한 번에 때렸어요. 사실 마감이긴 했는데 저도 조금, 왜냐면 K를 사실 여기서 K가 나왔으면 안 되는 게 맞기도 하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나왔는데 그래도 뭐 로우 자리가 좋긴 한데 조금 다시 가기에는 좀 무서워가지고 저도 금액을 좀 줄여봤는데 확실히 승부를 볼 걸 그랬네요. 사실 저거 맞았으면은 올인 가서 맞았으면은 마감이었는데 일단 카드 생각해봅시다. 2 없고 3, 5. 일단 여기 로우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2하고 4하고 없죠. 와, J로와 JQ 없고 2, 4, 2, 4Q, 2, 4Q, 5, 6도 없다. 그쵸? 6도 없네요. 이러면 좋은데? 영어 많이 나왔잖아. 로우 줘야지 이거는. 숫자 주자. 나이스. 2로 왔다. 진짜 잘 갔다. 그쵸? 2로 왔고 이러면은 1.05 잡히니까 여기서는 쉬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가출 나갔다 들어온 거기도 해요. 그래서 쉬어야 되기도 하고 숫자 2가 나와서 1.05 먹겠다고 가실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더 쉬어야죠. 자, 3으로 와. 3은 어쨌든 있고 2, 3 있고 네, 2가 하나긴 하거든요. 여기서 마감하려면은 50 때려야 되는데, 그죠? 가봅시다. 13만원으로 마감각 잡아보자고요. 나이스. 4로 왔다. 와, 2, 3, 4. <laughs> 나이스. 어쨌든 시드 67 했는데 뭐 183회 오늘도 달성했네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카드 뭐 없는지 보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늘 같은 경우는 구간이 가장 뭐 아니 가장이 아니라 구간이 괜찮았죠. 그리고 여기서 뭐 K 뭐 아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K랑 A랑 많았어가지고 거기서 로우 때리고 간 게 진짜 컸죠. 그게 진짜 컸는데 어쨌든 카드 없는 거 생각하시면서 하시고 하시면은 시드 금방 올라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좋은 자리에서 당연히 승부를 보셔야지, 좋은 자리에서 조금 가면은 이게 어쨌든 역배가 안 뜨는 게 역배가 아예 안 뜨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 뭐 실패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항상 카드 없는 거 생각하면 그나마 확률이 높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지 무조건이란 건 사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하시면서 하시면은 뭐 승부 잘 보시고 하시면은 11호까지는 안전하게 금방 올라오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어쨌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